안녕하세요. 광주 미희티비입니다. 오늘은 예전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 내막이 얇아지는 이유와 난임 여성 중 내막이 얇아지기 쉬운 상황, 즉 위험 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레벨이 낮은 경우입니다. 생리가 시작되면 에스트로겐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의 영향으로 자궁 내막의 혈관이 발달하고 기질이 자라나면서 내막이 두꺼워지게 됩니다. 하지만 갱년기나 폐경 여성의 경우는 호르몬 분비가 전혀 되지 않기 때문에 내막이 항상 매우 얇은 상태로 유지되는 것을 초음파 검사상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호르몬 분비가 줄어드는 현상은 사십 세 이상이 되면 발현되기 때문에 삼십오 세를 넘은 여성의 경우 임신 확률이 나이를 먹으면서 점점 감소하게 되는 거고요. 만약 젊은 여성의 경우 에스트로겐 분비가 제대로 안 되면 극단적인 경우에서는 무월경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병원에 내원해서 호르몬 검사도 해보고 초음파 검사를 해서 내막 두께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만약 내막이 얇다면 에스트로겐 제제를 경구 투여하거나 주사를 맞고 다시 초음파 검사를 해서 두꺼워지는지 여부를 관찰하고 두께의 변화가 없다면 자궁으로 들어가는 혈류 부족 상태이거나 내막 조직이 데미지를 입어가지고 반응을 하지 않는 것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하루 종일 앉아서 생활하고 앉아서 일하는 여성들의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거의 움직이지 않고 좌식 생활만 할 경우는 자궁 내막으로 들어가는 혈류량이 부족해져서 결국 내막이 얇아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항상 운동하는 습관이 중요한 것이고요. 오십 분 일하고 오 분 정도는 일어나서 스트레칭이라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자궁 자체의 문제인데요. 자궁은 원래 방광 쪽, 즉 앞으로 이렇게 꺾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여성들은 자궁이 심하게 뒤로 꺾여 있거나 비틀어져 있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정상적인 양보다 적은 혈류만 공급되어 내막이 두꺼워지지 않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세 번째로 자궁 근종으로 인한 문제입니다. 자궁 근종은 자궁에 생기는 양성 종양인데 위치나 크기에 따라 자궁 내막으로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을 눌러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근종이 오래될 경우 석회화라는 이 차 변성이 일어나서 근종이 더 단단해지고 내막으로 가는 혈류 공급이 아예 차단될 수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자궁근종을 치료하는 방법 중 하나인 색전술 합병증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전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자궁근종의 비수술적 치료 중 하나로 자궁 동맥을 차단하는 색전술이라는 게 있는데 이 시술을 하고 자궁 내막이 괴사에 빠져서 영구히 손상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신을 원하는 여성은 어, 제 생각엔 가급적이면 색전술 시술 안 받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궁동맥 수축 현상입니다. 심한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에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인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그 결과 동맥 수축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는 자궁으로 가는 혈류량을 감소시키는 호르몬 분비량의 변화를 줘서 결과적으로 내막이 두꺼워지는 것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어떤 종류든 자궁 내강에 물리적인 상처를 주는 수술을 하거나 감염이 되거나 하는 경우에도 내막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먼저 만성 박테리아성 감염, 성병, 골반염 등이 있을 경우에는 지속적인 그 염증 반응을 일으켜서 그 결과 자궁 내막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유산이나 낙태 목적의 소파 수술로 인해서 내막의 기저층에 데미지가 있을 경우에 내막 성장이 어려워지거나 내막이 얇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한 골반염이나 자궁결핵, 자궁에 대한 수술, 복강경, 제왕절개 등으로 인해서 내막의 손상과 상처가 생길 경우에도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다 그런 것은 아니고요. 프로게스틴 성분이 주로 함유된 피임약을 몇 년씩 오랫동안 복용하게 될 경우 내막이 이제 얇아질 수 있습니다. 피임약에 함유된 호르몬으로 인해 인체에서 정상적으로 분비되어야 할 호르몬 균형이 깨지게 되고 결국 내막 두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클로미펜이라고 매우 많은 산부인과 병원에서 배란 유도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약인데요. 이 배란 유도제는 항에스트로겐의 역할을 해서 내막을 얇게 만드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배란 유도 목적으로 복용했으면 그 다음번 시도에는 페마라 등 이런 부작용이 없는 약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당뇨, 고혈압, 뇌전증, 우울증 등이 있을 경우 여러 이유로 인해 내막이 얇아질 수 있고 술이나 담배를 과하게 할 경우도 자궁 내강에 데미지를 줘서 내막 성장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에 말씀드린 대로 너무 움직이지 않는 어떤 상태, 즉 교통사고나 뇌경색, 뇌출혈 등으로 입원을 해서 오랜 시간이 경과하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내막이 얇아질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치료는 없는지, 치료가 있다면 의학적 타당성이 있는 치료인지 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